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갑작스럽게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무더위에 더위 조심하시고 난실 온도 관리에도 더욱더 신경을 쓰셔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도 아주 저렴한 품종들로 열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무더위로 인하여 기본 수태 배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에 심어서 배송하시길 원하시는 분께서는 꼭 미리 분에 심어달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황복륜화 해월입니다. 중대륜의 복륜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엽성도 굉장히 후육의 엽성을 자랑, 자랑하고 화, 화형 좋은 복륜화를 피우는 명명품입니다. 촉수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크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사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길이 다 길다란 뿌리고 뿌리 깔끔합니다. 새뿌리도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전반적으로 가닥수 많고 좋습니다. 갈수록 세력 좋게 아주 잘 건강하게 잘 올라온 개체고 양으로 복륜무늬 또한 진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제일 요 뒤쪽에 이 끝 잘린 데미지 말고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좋습니다. 요 전진에도 보시면 복륜무늬가 아주 두텁고 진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정말 예쁜 복륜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엽성 보시면은 아주 후육의 엽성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종자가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니는 종자는 아니라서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개체입니다. 이 번 호피반입니다. 한쪽에 호피반 무늬가 발색이 아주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입장수 다섯 입장에 무늬 발색 좋고 호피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화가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신화 올라올 때 캡 처리하셔야지 호피반 무늬 발색이 더욱더 화려하게 잘 올라옵니다. 촉수 총 한 촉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양쪽으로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이 길이는 십삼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무늬 이렇게 화려하고 후육의 엽성에 조금 뿌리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가 총 네 가닥입니다. 네 가닥에 지금 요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뿌리가 뭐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배양 잘 하시는 분이 가져가셔서 키워주셨으면 좋겠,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자는 정말 호피반 무늬 발색 이렇게 좋은 개체입니다. 삼 번 산반 복색화 도산금입니다. 도산금은 일본 춘란입니다. 일본 춘란이지만 꽃이 굉장히 유명, 꽃이 굉장히 예쁘기로 유명한 개체입니다. 짙은 홍색 바탕에 산반 무늬가 꽃잎 전체에 들어서 화려하게 표현이 되는 산반 복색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촉수 총 한 촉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는 구조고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전지는 길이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요 뒤에 촉에 이 끝에 이렇게 조금 다 잘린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 전진, 전진 엽성 좋고 전진 깨끗하고 뿌리가 건강합니다. 뿌리 요 뒤쪽에 뿌리가 조금 요래서 그렇지 전진 뿌리가 굵기가 아주 굵고 건강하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도산금은 그래도 꽃이 피면 아주 비싼 거래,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는 개체입니다. 사 번 사피입니다. 촉수 세 촉입니다. 촉수 세 촉이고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팔에 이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촉은 이렇게 사피 무늬가 소멸이 됐지만 양쪽 전진촉으로 해서 무늬가 사피 무늬 예쁘게 잘 들어 올라와 있습니다. 엽성은 아주 빳빳한 엽성입니다. 엽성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그대로 입엽성을 쭉쭉 서 있고 정말 빳빳한 엽성에 이렇게 양쪽으로 사피무늬 발색 좋게 올라왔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 건강합니다. 뿌리 길이 아주 길고 생장점도 잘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사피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명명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화 두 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깔끔합니다. 뿌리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고 양쪽 신화로 해서 새 뿌리 또한 지금 잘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요 제일 뒤쪽에 조금 이 끝에 이렇게 다, 다 들어간 데미지가 있어서 가격은 조금 저렴하게 측정하였습니다. 전진은 입장, 전진은 무늬 발색 좋고 엽성 좋고 이렇게 후반 무늬 발색 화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육 번 산반입니다. 이 끝으로 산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으로 해서 이 끝마다 산반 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총 세 촉입니다. 촉수 세 촉이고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깔끔합니다. 뿌리 요렇게 깔끔한 편입니다. 이 끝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측정하였습니다. 입장 깨끗합니다. 칠 번 입변 복륜입니다. 중간으로 해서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는 구조입니다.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엽성이 정말 입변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자랑하는 개체고 이렇게 이렇게 복륜 무늬 또한 전입장이 잘 들어 있습니다. 전입장이 복륜 무늬가 두텁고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개체입니다. 이 끝 마무리 또한 뾰족하게 배골 깊고 전진 양쪽으로 해서도 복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깔끔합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생장점 잘 살아 있습니다.
뒤쪽에 벌브 하나 있고 뿌리는 가닥수 많습니다. 촉수 총 세 촉에 신화 두 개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팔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엽성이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뭐 이거 한 입장 이렇게 이런 거 말고는 전반적으로는 착 상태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있고 한번 키워볼 만한 개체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저렴하게 이렇게 엽성 좋은 복륜 개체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팔 번 황화입니다. 무명 황화 개체로 촉수가 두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후육의 엽성입니다. 정말 후육의 탄탄한 엽성을 자랑하고 이렇게 조금 다 서성이 이렇게 조금 색감이 화사한 편입니다. 꽃도 한번 기대가 되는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전진 신화로 해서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뿌리 굵기 다 굵습니다. 요 꽃도 요 꽃대 올라올 때 캡처리 잘 하셔서 한번 예쁜 황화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엽성 좋고 데미지 없이 작 깔끔하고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 구 번 달마복륜입니다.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게 짧게 예쁘게 잘 배양이 된 달마복륜 개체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동양란입니다. 무늬 발색 너무나 화려하고 전잎장이 정말 광폭에 이렇게 무늬 또한 진하게 아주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정말 이런 거는 춘란이나 풍란 키우시면서 한두 화분 요 난실에 놔두시면은 눈길이 굉장히 많이 가고 요 관상미가 아주 좋습니다. 촉수 총 여섯 촉입니다. 여섯 촉에 신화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보시면은 다 광엽입니다. 다 거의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조광엽의 개체입니다. 요 좀 제일 뒤쪽에 이렇게 끝 다 들어간 데미지 있지만 전반적으로 전진하고는 다, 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끝 깨끗하고 신화도 무늬 잘 들어서 올라오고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 길이, 뿌리 깨끗하고 새 뿌리가 다 아주 굵고 건강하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무늬 발색 너무나 화려하고 뿌리도 지금 잘 안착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십 번 달마단엽입니다. 정말 광폭의 달마단엽 개체입니다. 촉수 총 세 촉이고 신화가 전진으로 해서 쪼로록 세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까지도 나오는 정말 광폭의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엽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는 이 끝에 이렇게 조금 다 갈라짐이 있습니다. 이런 건 이 종자 특성상 여기 조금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라사, 잔나사지 들어있고 아주 광폭의 단엽 개체입니다. 달마단엽 개체입니다. 이 개체 또한 동양란입니다.
꽃도 일경 다화를 피웁니다. 자색의 예쁜 일경 다화꽃이 피, 피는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횃뿌리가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저렴하게 이런 개체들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